어, 이번 주가 이제 퇴사 주간이거든요. 이번 주 금요일까지만 회사를 나가고 다음 주부터는 이제 회사를 나가지 않아요. 저는 이제 백수예요. 그래서 이번 주에 어, 회사에서 친했던 사람들이랑 술자리가 되게 많이 잡혔거든요. 그래서 거의 일주일 내내 계속 술을 먹을 것 같아요. 어, 눈에 땀이요? 아, 반짝이구나. 어, 더워, 더워. 어, 더워, 더워, 더워. 어, 더워, 더워. 오늘은 퇴사 전에 처리를 해야 하는 서류들 다 처리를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바쁩니다. 진짜 오늘 운동하다가 진짜 죽을 뻔했어요. 너무 힘들어서. 음. 음. 에너지 보충이 좀 되는 것 같아요. 왜요? 왜요? <laughs> 이게 뭐예요? 어? 음.
몇 달 전이에요?
네?
몇 달 전이에요?
이, 아니, 아까 유통기한 아직 남았어요.
네, 애는 아기
술 먹고 드세요. 음, 가질 사람. 대리님이 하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어? 어, 어, 쏘라고. 퇴사를 하려면 계좌를 만들어야 된대요. 그래서 지금 계좌를 만들러 가고 있습니다. 퇴직금 여기로 와서.
아니, 아니, 아무데나 가까운 국민은행 가셔가지고 퇴직금 열로 들어오고 나서 한번 해지 신청을 다시 해주셔야 돼요.
아, 해지요?
한 달이면.
아, 그래야 제 입출금 통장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네네네네. 그쵸, 그쵸, 그쵸. 예, 예.
감사합니다.
바이. 씬 삼 다시 일 액션.
여러분 오늘 퇴사자들을 위한 파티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모임 중에 한 명이 또 생일 파티예요. 먼저 퇴사하신 분도 찾아오시고 곧 퇴사할 사람, 곧 퇴사할 사람 이가 또 있어요.
퇴사하신 분 일. 어, 곧 퇴사임.
같이 파티를 할 예정입니다.
난 노예.
<laughs>
<laughs> 평생 노예. 그래, 종민아 한번 해줘.
보여줘.
자, 구독, 좋아요 샷. 스탠바이. 액션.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재원아, 그러면 이거 영상 할 때 여기에 그 뾰뾰뾰 효과 알지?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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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딱! 딱! 해줘야 돼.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내가 윙크 할 거거든.
스탠바이. 아, 빨리 빨리.
윙크 할 때 그 여기다가도 해줘.
어.
여, 여, 여기다가도 해줘.
아, 광고주야 뭐야 진짜.
스탠바이. 액션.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Broken hearts seem not far away. Won't you meet me there? 'Cause I passed by you this morning, but I
빠빠빠빠빠빠. 부자 되세요.
너무 밝나?
진짜 맛있다.
야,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음. 역시 케이크는 뚜레쥬르야. 와, 이거 입에 살살 녹네. 야, 너무 맛있어.
와, 입에서 살살 녹네.
웃으면 안 된다고. 그러면 재원이가 자기 역량을 바, 발휘하지 못한단 말이야.
머리 자르셨네요, 팀장님. 팀장님, 그, 어, 그때 탄 걸로 커피 먹어요. 쓴 거 아니죠? 쓴 거 아니죠? 설마 쓴 거 아니죠?
그럼 나 왜 준 거니? 이걸 너 쓸 때마다 제발 찍지 마.
같이 먹으려고 사, 사, 주시 드린 거죠.
그래.
먹을 수 있을까요? 만 원인데? 안녕하세요.
토마토 두 개.
토마토 두 잔이야.
만 원밖에 없는데?
토마토 시럽 안 들어가죠?
여러분 만 원밖에 없는데요?
아, 네 사비로 써.
양심 좀 봐주세요. 저 사비 안 가졌단 말이에요.
칠백 원 추가해드릴게요. 만 원.
아, 딱 만 원이야?
다들
야야야, 색깔별로 앉자.
색깔별로. 네? 한 장이면 빈대요.
아, 너 사기쳤어?
아니요?
밑장 빼기 했네, 밑장 빼기.
맛있게 드세요.
깡패야? 야, 이럴 거면 이럴 거면 나 이거 왜 줬냐 이거.
밥. 이게 저희 밥이에요. 지안이가 커피 사준대요. 제가 아 뭐지? 안 맞는 옷이 하나 있는데 그걸 얘 줬거든요? 제가 원래 원하는 핏이 얘한테 나오는 거예요. 진짜 개 열받았어. 어, 절로 이렇게 옳지. 어, 너무 예쁘네.
어, 재원이가 하면 진짜 막 약간 이런 느낌일 텐데.
오. 나 안 입어봤다고. 네가 뭔데 그걸 판단하냐고. <laughs> 오늘은 출근 마지막 날입니다. 제가 이번 주 내내 송별회도 있고 생일 파티도 있고 해가지고 일주일 내내 술을 먹었더니 지금 아직도 지금 술에 취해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도 정신을 좀 차리고 오늘 출근 마지막 날이니 좀 살짝 회사원 룩으로 한번 입어봤습니다. 제 마지막 날 브이로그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사 일째 떡볶이 먹는 날.
맛있는데. 종민이가 재원아, 나 줄 건 없고 이거라도 가져가면서 너 미래야 이러고 주고 갔어요. 썩을. 퇴직금은 과연 얼마가 나올 것인가? 안녕. 안녕. 안녕, 팀장님 안녕.
제발 이제 그만 가 이제. 야, 마지막 날은 일찍 가잖아. 너 왜 일찍 안 가?
Be all I need. Oh, you'd be all I need.
안녕하세요. 김준현 짤을 먼저 보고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거기서 제가 회사를 그만두고 워홀을 가서 유튜버를 하려고 한다 이런 식으로 이제 고민 상담을 하는 그런 콘텐츠를 찍었었는데 그 고민이 이제 해결이 됐습니다. 워킹홀리데이에 가기로 했어요.
지금, 지금은 워킹홀리데이 비자도 다 나와 있고, 어, 비행기 표도 더, 표도 다 사놓은 상태여가지고, 어, 이제 준비만 하면 되는 단계입니다. 퇴사를 하고 이제 곧 속초 집으로 본가로 내려가서 엄마 일을 좀 도와주다가 나가려고 한, 해요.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하고 싶은, 담고 싶은 이야기가 무엇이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냥 최대한 다양한 사람들의 문화, 가치관, 인생관 같은 것들을 영상에 많이 담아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걸 이제 목표를 잡고 가는 거죠. 처음에는 이제 그런 걸 못 담겠죠. 영어가 안 되니까. 근데 이제 언젠가는 담을 수 있는, 어, 단계가 오지 않을까요? 열심히 그 날을 위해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 응원해주세요. <laughs> 근데 제가 이제 가장 먼저 좀 지켜야 할 것은 많은 업로드, 잦은 업로드라고 생각을 해요. 좀 더 부지런해지겠습니다. 지금 너무 노는 데만 지금 신경이 팔려가지고 약속이 너무 많아요. 백수 진짜. 여튼 많이 응원해주세요.